우리는 지금 계속 사도행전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사도행전 말씀을 묵상하고 또 준비하면서 목사가 되기를 잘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목사도 별반 없이 성직이라고 하는 그 직감을 가지 아니하고 평신도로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면 이렇게 성경을 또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도행전뿐만 아니라 또 여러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들이 묵상하고 또 말씀을 준비하고 그러면서 깊은 많은 깨달음을 가지고 나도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다짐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가지게 됨을 통해서 내가 목사가 되기를 잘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오늘 8장 말씀을 우리들이 지난지난주까지 우리들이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세 가지의 그 빌립 집사님이 살아왔던 삶의 걸음을 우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빌립은 전도자의 인생의 발걸음으로, 그리고 더 겸손한 낮아짐으로 점점 점점 어려운 그런 지역을 향해서 걸어가는 낮아짐의 발걸음, 그리고 인생의 갈등과 방황 속에서 헤매이는 자들을 향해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해석자의 발걸음으로 그렇게 빌립이 인생을 걸어갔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 <clears throat> 8장 40절 말씀은 이 빌립의 삶 전체를 <clears throat> 요약해주고 있는 마지막 결론과도 같은 그런 말씀이 바로 오늘 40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40절은 빌립이 이렇게 살았다, 이렇게 한마디로 결정적으로 결론을 맺어주는 그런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40절 한 절 말씀입니다.
자, 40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우리는 그냥 이런 말씀들을 훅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이 말씀 한 구절에는 빌립이 살아왔던 인생의 전체를 한마디로 요약해주는 말씀이 바로 40절 말씀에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빌립은 이렇게 살았다. 빌립은 이렇게 살다가 가이사랴에까지 갔다. 이렇게 빌립의 인생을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이 한 구절로 구성된 이 말씀 안에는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의 삶 전체, 그리고 사도행전의 흐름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흐름, 이것을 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빌립의 인생을 무엇으로 정리하고 있는가? 그것은 바로 다리를 놓는 사람, 다리를 놓는 사람, 그리고 생명의 교량을 놓는 사람, 이렇게 하나님께서 빌립의 인생을 그렇게 정리해주고 있어요. 다리 놓는 사람이었다. 빌립은 생명의 교량을 놓는 그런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빌립과 같이 우리 시대와 또 하나님 나라를 이어주는 생명의 다리로 그렇게 부름받았음을 깨닫고, 또 빌립의 삶이 곧 우리의 삶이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가슴에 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빌립의 인생 결론, 복음의 다리를 놓는 사람이었구나 하는 것입니다. 빌립은 어떻게 살았는지 아니? 빌립은 다리를 놓는, 마치 쉽게 말하면 다리를 놓는 사람처럼 세상을 살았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40절은 빌립이라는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는데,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광야에서 아소도로, 그리고 가이사랴로, 이렇게 빌립 그는 복음을 들고 걸어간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복음을 들고 마치 우체부 배달처럼 좋은 소식을 가지고 배달해주는 우체부 아저씨처럼 바로 그렇게 걸어가되 복음을 전하면서 그리고 겸손을 보였고 하나님의 역사를 해석하며 그렇게 걸어간 사람이었다. 그래서 빌립의 삶은 요약하면 하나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그는 다리를 놓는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사건과 사건을 연결하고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의 길을 연결해 준 그런 생명의 교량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빌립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 구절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 평가 그리고 인생의 제목, 그리고 그 제목은 이렇게 요약이 되는 거지요. 빌립은 복음의 다리를 놓는 사람으로 살았단다. 그래서 우리 하늘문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너는 어떻게 살고 싶니? 라고 우리에게 또 질문할 수 있겠죠. 거기에 우리는 아, 나도 이렇게 빌립과 같은 아름다운 인생의 삶을 살고 싶다라고 하는 결단과 고백이 하나님의 귓가에 들려지기를 원하시는 거죠. 두 번째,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의 약속을 실제로 연결한 사람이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 무엇입니까? 다 같이 한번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다 같이 시작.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바로 그 말씀을 실제적으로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실제로 연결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빌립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예루살렘과 유대 여기까지 복음을 전한 사람은 예루살렘과 유대, 그 예루살렘 그 다음에 유대 지역, 그 지역의 복음이 이제 예수님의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았던 핵심 멤버는 베드로. 그래서 베드로가 3장에서 설교하면서 3,000명, 5,000명 허다한 무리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래서 베드로와 12 제자들이 예루살렘 유대를 커버한 거지요. 거기에서 교량 역할을 한 거지요. 그 다음에 유대로부터 사마리아 땅, 그 다음에 사마리아 땅 끝으로 넘어가는 초입, 여기까지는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누고 있는 이 빌립 집사님의 삶을 통해서 교량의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빌립이 지나간 지명들은 복음이 유대를 넘어서 사마리아와 이방 세계로 확장되어 나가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빌립 집사님이었다. 이게 이제 사도행전 전체로 흐름을 지금 쭉 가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는 <clears throat> 사마리아를 넘어서서 땅끝 초입까지 가는 그까지 이제 빌립이 했다면, 이제는 땅끝을 넘어서는 주인공의 다리 역할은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8장에서 빌립 집사까지 마무리하고 9장에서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는 예루살렘 유대는 베드로와 12사도, 그 다음에 사마리아와 땅끝 초입까지는 빌립, 그 다음에 9장부터는 주인공이 달라져요. 이제는 주인공이 예수님이지만, 그러나 이제는 그 다리 역할과 교량 역할을 하는 사람이 9장에서부터 새로운 인물이 등장시키는데 나오는데 바로 바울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바울은 세계 선교의 다리가 되지요. 정리하면 바울이라고 하는 다리, 빌립이라고 하는 다리, 그 다음에 바울이라고 하는 다리, 하나님은 이 세 사람을 사용해서 복음의 길, 생명의 길을 이어가시는 것을 볼 수 있고, 바로 이 세 사람의 교량 역할이 사도행전 1장부터 28장까지 이어져 내려가는 그 맥을 이어주는 교량 역할을, 다리 역할을 감당했던 것을 우리들이 한목에 이 사도행전 전체를 우리들이 함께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의 인생은 단순한 그런 유랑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를 연결하는 위대한 다리 놓기 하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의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빌립이 뿌린 이 씨앗 위에 세워진 복음의 열매, 이 빌립보 교회가 탄생이 되어집니다. 빌립보 교회가 탄생되어진 것은 이제 쭉 넘어가서 16장까지 넘어가다 보면 이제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데, 바로 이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기 전에 교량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빌립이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오늘 본문의 가이사랴까지, 그죠? 가이사랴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가이사랴 이후에 이 가이사랴 빌립보로 그 이름이, 지명이 불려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 선교의 중요한 중심지가 바로 이 빌립보 교회가 바로 선교센터가 되는 거지요. 근데 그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그렇게 거기에 선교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요충지가 될 수가 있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초대 교회는 두 개의 선교 센터로 볼 수가 있는 센터가 있는데, 하나는 안디옥, 이방 지역에 세워진 안디옥 교회요. 그 안디옥 교회는 사람들을 계속 성장시키고 훈련시켜서 거기에서 사람들을 계속 세계 선교로 나가 있는 바울에게 계속 보내지게 됩니다. 그 역할을 해. 계속 사람들을 보내서 계속 지원하게 되고 바울을 돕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역할을 바로 이 안디옥 교회가 감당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교회가 나오는데 바로 그 교회는 빌립보 교회라는 거예요. 바로 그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이제 안디옥 교회로부터 사람들을 지원을 받아서 선교사들을 지원받아서 같이 함께 선교를 해나가는데, 빌립보 교회는 어떤 역할을 했느냐? 빌립보 교회가 많은 성도들이 함께 헌금을 모아가지고 바울이 복음 전하는데 일할 수 있도록 재정적 지원을, 선교 헌금을 계속 지원해주고 있는 교회가 바로 이 빌립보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초대 교회 두 개의 선교 센터로 볼 수 있는 사도행전의 안디옥 교회와 그 다음에 빌립보 교회, 이 두 교회는 굉장한 이 기둥과 같은 바울의 세계 선교 땅끝까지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선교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그런 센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빌립보 교회의 시작 배경에는 누구의 헌신이 있었는가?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쉽게 그리고 세워질 수가 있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이제 손짓하여 빌립보 지방에 갔을 때 누구를 만납니까? 자주장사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루디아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이 루디아는 벌써 이미 그 복음을 다 받아들이고, 그 루디아가 우리 집에서 마음껏 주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라고 자기네 집을 교회로 내어놓는 그런 역할을 바로 루디아가 감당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루디아가 어떻게 이렇게 바울이 가서 이미 다 알고 있었다, 이런 복음을 다 듣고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루디아가 이야기하는데, 바로 그것은 빌립이 먼저 복음의 다리를 놓은 씨앗을 뿌린 것이 바로 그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뿌려둔 씨앗 때문에 바로 이 루디아가 그렇게 바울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 루디아는 자기네 집을 교회로 이렇게 내어놓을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이 빌립 집사, 빌립은 사라졌지만 그가 놓아둔 다리 위로 바울이 걸어갔던 거예요. 그 다리 위에서 루디아와 빌립보 교회가 꽃을 피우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빌립은 생명의 다리로, 그 다음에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 그 다음에 복음의 역사를 연결하는 그런 다리 역할을 지금 빌립 집사님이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지요. 가이사라라고 하는 곳에 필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가 거기다 자기 이름을 넣어가지고 가이사라 빌립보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가이사라라고 하는 말은 여기까지 빌립이 이르렀다. 그렇잖아요. 이르르니라. 가이사라에 이르니라. 그래서 딱 오늘 40절에 끝나잖아요. 바로 이 가이사라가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그 빌립보 교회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루디아가 그때 바로 이 빌립 집사의 복음을 듣고 이렇게 미리 준비되어 있는 그곳에 바울이 그 다리를 밟고 건너가 거기에 아름다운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그 교회가 바울을 위해서 선교 지원을 계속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그 오정국 씨라고 하는 시인이 있는데, 그 오정국 씨가 쓴 시 가운데 이런 재미있는 시가 있어요. 엎드려 뻗쳐, <laughs> 엎드려 뻗쳐 라고 하는 시가 있는데, 그 엎드려 뻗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군대에서 엎드려 뻗쳐 소리 많이 듣기도 하고 매도 많이 맞고 그러지만 뭐 얼차례를 주거나 뭐 벌을 주거나 그럴 때 사용하는 그런 용어잖아요. 근데 이 오정국 씨가 그 시를 이제 엎드려 뻗쳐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시를 썼어요. 그래서 오정국 시인은 그 한강의 다리를 보면서 그 시를 지은 거지요. 한강 다리 여러분 알죠? 한강에 여러 다리가 있잖아요. 여기 한강 철교가 엎드려 뻗쳐하고 있다. 영동대교가 엎드려 뻗쳐하고 있다. 비바람이 옆구리를 뚫어도 차량의 바퀴가 등허리를 밟아도 살이 녹아 뼈만 남아도 그들은 그 자세를 포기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눈물이 났어요. <laughs> 정말 누군가가 그 다리 역할을 하고 있어서 비바람이 치고 그 살이 다 녹아내려서 6.25 때 그 뼈다귀만 앙상이 남아 있었기도 하고, 그렇게 여러분 이 그 한강철교, 영동대교, 뭐 여러 가지 대교들이 많이 있지만 노량진의 세계가, 여러분 노량진은 뭐가 있습니까? 노량진에는 수산시장이 있어요. 그 다음에 노량진에서 용산으로 이어지는 다리가 바로 이 한강철교 아닙니까? 그런데 그 노량진의 세계는 바로 수산시장의 세계고, 그 다음에 이제 쉽게 말하면 용산의 세계는 용산 전자상가가 있어요. 완전히 다른 세계지요. 그런데 그 세계를 여러분 서로 오고 가며 서로 연결해주고, 노량진에 있는 사람들이 용산의 전자상가의 세계를 서로 공유할 수 있고, 또 용산에 있는 사람들이 또 수산시장에, 노량진 수산시장에 건너와서 그 세계를 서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이 세계를 여러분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요. 강북에 있는 사람이 강남의 세계를 어떻게 알겠어요? 강남에 사는 강남 사람들이 강북의 사람 삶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바로 영동대교가 이어짐으로 인해서 영동다리가 엎드려 뻗쳐하고 있어서 바로 서로 세계를 알 수가 있는 거지요. 누군가 엎드려 뻗쳐 다리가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땅의 사람이 어떻게 여러분 하늘의 세계를 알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땅의 사람이, 이 땅의 세계, 땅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어찌 저 세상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상의 세계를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바로 이 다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빌립은 바로 그 다리 역할을, 생명의 다리 역할을 했다는 거, 오늘 본문의 주제예요. 바로 그것이. 세상의 사람이 어떻게 영적인 세계를 알겠습니까? 누군가 엎드려 뻗쳐 자세로 다리를 놓아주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빌립이었고, 이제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오늘 엎드려 뻗쳐 좀 해라, <laughs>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빌립이 복음의 다리를 놓았듯이 이제 그 다리를 이어야 할 책임은 우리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선 자리에서 깊이 뿌리를 내리고 겸손히 엎드려 하늘과 땅을 잇는 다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기쁨을 모르는 이들이 기쁨을 알게 되고, 인생의 문제를 풀지 못하는 그들에게 빌립이 에디오피아의 내시를 만나 너의 인생, 국고를 맡고 있는 세상의 재정을 쥐고 있는 너는 이제는 재정을 쥐고 세상의 금과 보화를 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너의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인생을 해석해주는 이 빌립의 모습으로, 낮아짐을 모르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겸손, 그리스도의 겸손을 가르쳐주는 세계를 바로 빌립이 그렇게 우리에게 그 인생을 보여주고 있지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지요. 이 세대의 생명의 다리가 되어라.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늘과 이 세상을 이어주는 복음의 교량, 생명의 통로, 하나님의 길을 놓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빌립이 그렇게 아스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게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아름다운 교량의 역할, 생명의 다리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오늘 본문의 빌립 집사의 아름다운 인생의 발걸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다시 한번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큰 사명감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되 하나님 생명의 다리를 놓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 이쪽 세계에서 저 세상 세계를 어찌 우리가 이 다리가 없다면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 다리 역할을 감당하고 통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오늘날 이 시대의 빌립이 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저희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사명감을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